한 주간의 스팀 게임 할인 품목을 한눈에 알아보는 주간 할인 스팀 게임 TOP 20. 안녕하세요. 재밌는 TV 스팅TV의 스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주간 스팀 할인 게임 TOP 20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영상에 소개되는 20개의 게임 중 여러분의 취향에 맞으시는 게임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o! RUNNING WITH RIFLES. 첫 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RUNNING with Rifles입니다. 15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2일까지 40% 할인된 가격인 3,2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top-down shooter 게임이며 한글 인터페이스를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20시간 정도 됩니다. 싱글과 온라인 멀티 둘 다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78점을 받았습니다. Top view 형식의 슈팅 게임으로 거대한 전장에서 분대 플레이가 가능하며 지프, 장갑차, 곡사포, 박격포 포대, 공수부대, 포격 요청 등 다양한 부대를 이용하여 전투를 승리로 이끌어 보시길 바랍니다. 현재 40% 할인하고 있으므로 top-down shooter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 DLC들도 할인 중에 있으니 잊지 마시고 다른 제품들도 꼭 확인해 보세요. 재밌는 top-down shooter 게임 RUNNING WITH RIFLES 였습니다.
Shotgun, as well as a heavy-duty grenade launcher for clearing out packs of smaller aliens
Deep Rock Galactic. 두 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Deep Rock Galactic입니다.
When he's not setting off massive explosions, usually got his plasma gun equipped.
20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3일까지 40% 할인된 가격인 18,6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A most ingenious tool that allows him to set up handy platforms for himself and his teammates.
장르는 액션 FPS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72시간 정도 됩니다.
And finally, the Driller, the mightiest of the combat miners.
싱글과 온라인 멀티 둘 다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85점을 받았습니다.
As the name implies, he comes equipped for the task with a set of titanium drills that he can chew through rock and stone like butter.
여러분들께서는 우주의 광부 드워프로서 외계 행성에서 자원을 캐고 당신을 노리는 몬스터들을 쳐부셔 버리세요.
For range, he carries a small caliber pistol, as well as a devastating flamethrower for laying down sheets of sticky flame and incinerating anything in his path.
싱글보다는 온라인 멀티로 친구들과 함께 플레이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현재 40% 할인하고 있으므로 액션 FPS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이 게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Deep Rock Galactic is about co-op In case you should want to traverse the depths of Proxima alone, that is for the quality.
관련 DLC들도 할인 중이니 잊지 마시고 다른 제품들도 꼭 확인해 보세요. 재밌는 액션 FPS 게임 Deep Rock Galactic이었습니다.
Solo missions gives you all the same options as otherwise, and
동방 Luna Nights.
세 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동방 루나 나이츠입니다. 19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3일까지 33% 할인된 가격인 12,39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액션, 탄막, 슈팅, 메트로베니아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5시간 정도 됩니다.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스팀 평가 압도적으로 긍정적을 받았습니다. 동방 프로젝트를 소재로 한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의 게임입니다. 잘 만들어진 2D 픽셀 그래픽을 기반으로 캐릭터의 세밀한 표현과 시원한 타격감, 동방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33% 할인하고 있으므로 액션, 탄막, 슈팅, 메트로베니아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시거나 동방 프로젝트 팬이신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액션, 탄막, 슈팅, 메트로베니아 게임 동방 루나 나이츠였습니다. Bloodstained Ritual of the Night. 네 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Bloodstained Ritual of the Night입니다. 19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5일까지 50% 할인된 가격인 24,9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액션 RPG 메트로베니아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13시간 정도 됩니다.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83점을 받았습니다. 플레이어는 연금술사의 저주에 의해 몸이 결정에 침식되어 가는 상태로 자신과 인류를 구하기 위해 악마들과 맞서 싸우게 됩니다. 현재 50% 할인하고 있으므로 액션 RPG 메트로베니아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 DLC들도 할인 중이니 잊지 마시고 다른 제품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액션 RPG 메트로베니아 게임 Bloodstained Ritual of the Night 였습니다. Gypsy of the NecroDancer. 다섯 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Gypsy of the NecroDancer입니다. 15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5일까지 80% 할인된 가격인 3,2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리듬 액션 RPG roguelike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며 플레이 타임은 약 14시간 정도 됩니다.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87점을 받았습니다. 던전을 돌아다니며 아이템을 파밍하고 최후엔 보스를 잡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동이나 공격 등 모든 행동을 음악의 박자에 맞춰서 수행해야 한다는 점이 특징인 roguelike 게임입니다. 현재 80% 할인하고 있으므로 리듬 액션 RPG roguelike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시거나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 DLC들도 할인 중이니 잊지 마시고 다른 제품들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리듬 액션 RPG roguelike 게임 Gypsy of the NecroDancer였습니다.
Cat in the Box. 여섯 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Cat in the Box입니다. 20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5일까지 50% 할인된 가격인 3,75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공포 어드벤처 쭈꾸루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3시간 정도 됩니다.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았습니다. 이 게임은 폐가를 촬영해 인터넷에 올릴 생각을 한 소녀가 실종사건이 일어난 어떤 종교단체의 저택을 탐험하게 됩니다. 탐험 도중 그녀는 살인마와 맞닥뜨리게 되고 소녀는 이곳에서 무사히 탈출해야 합니다. 현재 50% 반값 할인하고 있으므로 공포 어드벤처 쭈꾸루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시거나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포 어드벤처 쭈꾸루 게임 Cat in the Box 였습니다. Plebby Quest The Crusades. 일곱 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Plebby Quest The Crusades입니다. 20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5일까지 40% 할인된 가격인 12,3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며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78점을 받았습니다. 십자군 시대 유럽과 중동을 배경으로 한 턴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한나라의 국왕으로서 대제국 건설을 꿈꾸는 주변 야심가들, 왕국을 침략하기 위해 엿보는 이웃나라들, 언제나 무리한 요구를 해대는 종단 사이에서 찬란한 왕국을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현재 40% 할인하고 있으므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시거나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Plebby Quest The Crusades였습니다. DARQ Complete Edition. 여덟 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DARQ Complete Edition입니다. 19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5일까지 80% 할인된 가격인 4,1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공포 퍼즐 어드벤처 게임으로 한글 인터페이스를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3시간 정도 됩니다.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았습니다. 플레이어는 자신의 악몽 속에 갇혀있는 한 소년이 되어 악몽 속에서 탈출하기 위해 퍼즐을 풀고 탐험하는 스토리입니다. 중력을 무시하는 독특한 퍼즐을 풀며 무시무시한 괴물을 피해 악몽에서 탈출하세요. 현재 80% 대폭 할인하고 있으므로 공포 퍼즐 어드벤처 게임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시거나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포 퍼즐 어드벤처 게임 DARQ Complete Edition이었습니다.
SUPERHOT. 아홉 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슈퍼핫입니다. 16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5일까지 60% 할인된 가격인 10,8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액션 FPS 게임으로서 full 한글화를 지원하며 플레이 타임은 약 3시간 정도 됩니다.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82점을 받았습니다. 플레이어는 움직일 때만 시간이 흐르는 bullet time 1인칭 슈팅 게임입니다. 무장한 적들에게 둘러싸인 채 오로지 혼자의 힘으로 적들에게서 무기를 빼앗아 쏘고 검으로 베고 느리게 날아오는 총탄을 해치며 적들을 쳐부수고 나가야 합니다. 현재 60% 반값 할인하고 있으므로 액션 FPS 게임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시거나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화끈한 bullet time 액션 FPS 게임 슈퍼핫이었습니다. Armello. 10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Armello입니다. 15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5일까지 60% 할인된 가격인 8,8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카드 턴제 전략 보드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며 플레이 타임은 약 3시간 정도 됩니다. 싱글과 온라인 멀티 둘 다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75점을 받았습니다. 판타지와 잔혹동화의 세계를 배경으로 한 턴제 보드게임으로서 깊이 있고 전술적인 카드 플레이와 보드게임의 전략적인 요소 그리고 RPG 요소를 결합한 형식의 모험과 활극으로 가득 찬 게임입니다. 현재 60% 할인하고 있으므로 카드 턴제 전략 보드게임을 좋아하시거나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 DLC들도 할인 중이니 잊지 마시고 다른 제품들도 꼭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카드 턴제 전략 보드게임 Armello였습니다. 도둑 시뮬레이터. 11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도둑 시뮬레이터입니다. 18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7일까지 65% 할인된 가격인 7,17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도둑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며 플레이 타임은 약 12시간 정도 됩니다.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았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도둑이 되셨습니다. 타겟이 된 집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장비를 챙겨서 경비 시스템을 해체하세요. 여러분의 배낭은 한정적이므로 가볍고 값이 나가는 물건만 고르세요. 어둡다고 하여 손전등을 자주 사용하다간 들킬 수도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들켜서 경찰에 쫓기게 된다면 어디든 빨리 숨으세요. 행운을 빕니다. 현재 65% 대폭 할인하고 있으므로 도둑이 되어보는 대리체험을 느껴보시고 싶으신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도둑 시뮬레이터였습니다.
Mr. Prepper. 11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Mr. Prepper입니다. 21년 스팀에 출시된 신작 게임으로서 21년 5월 29일까지 13% 할인된 가격인 17,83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액션 RPG 생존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며 플레이 타임은 약 27시간 정도 됩니다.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가상의 통제된 독재국가의 국민인 미스터 프레퍼 씨입니다. 핵전쟁에 대비하여 지하 방공호를 건설하고 독재정부의 감시원을 피해서 자신만의 지하기지를 건설하고 자신과 뜻을 함께하는 소수의 사람들과 협력하여 마을을 탈출해야 합니다. 현재 13% 할인하고 있으므로 생존 시뮬레이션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액션 RPG 생존 시뮬레이션 게임 미스터 프레퍼였습니다. 몬스터보이와 저주받은 왕국. 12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몬스터보이와 저주받은 왕국입니다. 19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9일까지 60% 할인된 가격인 13,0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액션 플랫포머 어드벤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며 플레이 타임은 약 18시간 정도 됩니다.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82점을 받았습니다. 원더보이 시리즈 7번째 작품으로 돼지, 뱀, 개구리, 사자, 드래곤, 인간 총 6가지로 변신이 가능하고 이 변신 시스템을 사용하여 왕국 곳곳의 퀘스트를 클리어하고 머지않아 부활하는 악의 군주를 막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60% 할인하고 있으므로 액션 플랫포머 어드벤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시거나 원더보이 팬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액션 플랫포머 어드벤처 게임 몬스터보이와 저주받은 왕국이었습니다. Borderlands 3 Super Deluxe Edition. 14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Borderlands 3 Super Deluxe Edition입니다. 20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6월 1일까지 55% 할인된 가격인 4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액션 RPG 약탈 FPS 게임으로 풀 한글화를 지원하며 플레이 타임은 약 22시간 정도 됩니다. 싱글과 온라인 멀티 둘 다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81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보더랜드 세계관 속 외계 문명의 기술과 보물들이 가득한 판도라 행성에서 한 개의 클래스를 골라 NPC와 현상금이 걸려있는 퀘스트를 수행하고 약탈하고 터트리고 화끈하게 놀아보세요. RPG처럼 캐릭터 육성하고 스킬 트리도 찍고 멀티플레이어를 통해 협동하여 신나는 약탈 퀘스트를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영상에 소개해드리는 Super Deluxe Edition은 본편과 두 개의 시즌3 DLC로 구성되어 있는 패키지 상품입니다. 현재 55% 반값 할인하고 있으므로 액션 RPG FPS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보더랜드 시리즈 팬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액션 RPG 약탈 FPS 게임 보더랜드 3 슈퍼 디럭스 에디션이었습니다.
Troops and upgrade their weapons to boost their strength in battle.
Thronebreaker The Witcher Tales. 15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Thronebreaker The Witcher Tales입니다.
Throughout, you'll need to gather supplies and resources. These you will find in the world lying open before you.
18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8일까지 70% 할인된 가격인 6,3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Some will be well worth fighting for, even when guarded by horrid beasts. Throughout your campaign, you'll fight dozens of epic battles, all handcrafted to provide an experience both challenging and entertaining.
장르는 RPG 카드 배틀 어드벤처 게임으로서 full 한글화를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28시간 정도 됩니다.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85점을 받았습니다.
As your army's commander, you will devise your strategy, decide to attack your foes head-on, or employ underhanded tactics and ambushes.
피해 굶주린 닐프가드 제국과 위대한 북부 왕국 사이에 긴장이 커지면서 세계는 혼돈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You're in the world of The Witcher, so your choices will have meaningful consequences affecting your army's morale.
침략에 직면한 전쟁 베테랑 지휘관이자 리리아와 리비아의 여왕 메브는 다시 한번 전쟁터로 출전하여 파괴와 복수의 어두운 여정을 떠납니다.
A wise queen knows how to empower her force, but make one bad decision and all you will have built could end up in shambles.
Point and click으로 캐릭터를 이동시키고 전투에 들어가면 카드 배틀로 승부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며 깊이 있는 스토리가 강점인 게임입니다.
No matter the path you choose, you will experience an epic story that will take you on a great adventure through parts of the Witcher world you've never seen before, alongside heroes and heroines entirely unknown and altogether familiar.
현재 70% 할인하고 있으므로 RPG 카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시거나 위쳐 시리즈 팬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RPG 카드 어드벤처 게임 Thronebreaker The Witcher Tales였습니다. Space Haven. 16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Space Haven입니다. 20년에 스팀에 출시된 early access 게임으로 21년 5월 22일까지 25% 할인된 가격인 19,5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생존 건설 경영 RPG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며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았습니다. 아마추어 시민 승무원들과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아 떠나는 우주항해를 떠납니다. 타일을 하나하나 연결해 우주선을 제작하고 연료 보급 상태를 최적화하고 승무원의 요구와 기분을 관리하고 멋진 우주선 식민지를 건설해보세요. 취향이 맞으신다면 시간 순삭이 가능하고 비슷한 게임으로는 림월드가 있겠습니다. 현재 25% 할인하고 있으므로 생존 건설 경영 RPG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Space Haven이었습니다. Insurgency Sandstorm. 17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Insurgency Sandstorm입니다. 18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5일까지 50% 할인된 가격인 19,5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밀리터리 FPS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오직 멀티플레이만 가능하며 메타스코어 78점을 받았습니다.
리얼한 밀리터리 현대전을 소재로 한 팀 기반 전술 FPS 멀티플레이 게임입니다. 중동 지역에서 발생한 가상의 현대전 속에서 플레이어 여러분들은 자신의 장비를 확인하고 은폐, 엄폐하여 적의 위치를 관측하고 적을 확실하게 사살해야 합니다. 매우 현실적인 FPS 게임으로 람보 같은 플레이보단 전술적인 플레이가 요구됩니다. 게다가 언리얼 엔진 4를 기반으로 제작하여 현대전을 더욱 실감나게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50% 반값 할인하고 있으므로 밀리터리 FPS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리얼한 밀리터리 FPS 게임 Insurgency Sandstorm이었습니다. Siege Survival Gloria Victis.
Army of Northmen, 10 times 100 strong, marched into the once peaceful land.
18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Siege Survival Gloria Victis입니다.
With fire and steel, they crushed all in their path.
21년 5월 18일에 스팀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작 게임으로서 21년 5월 26일까지 20% 할인된 가격인 20,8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Not even women and children were left unharmed. But the castle gates blocked their path, mighty were its walls.
장르는 RPG 생존 경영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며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65점을 받았습니다.
Will this be a bastion of freedom? Only time will tell. Flaming arrows and rocks rain down from above. But inside, the day's work never ends.
중세시대를 배경으로 피에 굶주린 바이킹들이 여러분의 중세도시를 침략하였습니다.
Starvation and thirst threaten the few defending walls as Celia braves venture into the ravaged city, sneaking through the rooms at night, gathering what they can to keep those left alive.
바이킹들의 포위 공격에 처한 이 도시에서 얼마 없는 시민들과 당신은 생존해야 합니다. 성벽이 무너지지 않게 필사적으로 버티고 생존 전략과 자원관리를 효율적으로 하고 야영지를 건설하고 보급품을 제작하고 도시를 수색해 침략자와 맞서 싸우고 마지막 수비 부대에 줄 물자를 공급하여 도시를 지켜내고 살아남으시길 바랍니다.
But time is short and resources few. Who can be saved? And who must be cast aside? Grim decisions for grim times.
현재 30% 할인하고 있으므로 RPG 생존 경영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중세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The days and nights pass by, taking with them those who lost the fight. Their stories are told and deaths known, but the fate of the city and its people is lost in the mist.
Siege Survival Gloria Victis였습니다. The Witcher 3 Wild Hunt Game of the Year Edition. 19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The Witcher 3 Wild Hunt Game of the Year Edition입니다. 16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8일까지 80% 할인된 가격인 10,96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액션 RPG open world 게임으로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55시간 정도 됩니다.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93점을 받았습니다. 플레이어 여러분들께서는 위쳐 세계관 속에서 몬스터 슬레이어 리비아의 게롤트가 되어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화끈한 액션과 멋진 OST, 놀라운 그래픽, 훌륭한 open world 세계관과 세밀한 캐릭터 설정, NPC와 주변 환경과의 상호작용, 깊고 감동적인 스토리 라인이 강점이며 메타스코어 93점을 받은 검증된 게임으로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 영상에 소개해드린 Game of the Year Edition은 본편과 두 개의 DLC로 구성된 패키지 상품입니다. 액션 RPG open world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는 중세 액션 RPG open world 게임 The Witcher 3 Wild Hunt Game of the Year Edition이었습니다.
레드 데드 리뎀션 2. 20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레드 데드 리뎀션 2입니다. 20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6월 1일까지 33% 할인된 가격인 44,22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서부 액션 슈팅 오픈 월드 게임으로서 한글 자막을 지원하며 플레이 타임은 약 48시간 정도 됩니다. 싱글과 온라인 멀티 둘 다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93점을 받았습니다. 1899년 미국 서부시대를 배경으로 아서 모건과 반더린드 갱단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정부 요원과 인류 현상금 사냥꾼들에게 추격당하는 그들은 살아남기 위해 강도질과 도둑질, 싸움을 거듭하며 미국의 험난한 심장부를 달려나갑니다. 심해져가는 내부 갈등으로 갱이 해체될 위기 속에서 아서는 자기를 키워준 갱에 대한 의리와 자신의 이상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합니다. 놀랍고 광활한 서부 오픈 월드와 화끈한 액션, 멋진 OST, 그리고 깊이 있는 감동 스토리까지 메타스코어 93점을 받은 검증된 게임으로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시청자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게임으로서 현재 33% 할인하고 있으므로 서부 액션 슈팅 오픈 월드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서부 액션 슈팅 오픈 월드 게임 레드 데드 리뎀션 2였습니다. 주간 할인 스팀 게임 TOP 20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시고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